안녕하세요. 오늘은 차이나타운 앞에 나와 있습니다. 차이나타운을 올려둔 건 아니고요. 오늘 트럼프 그 관련해서 성추문 입막음 사건 있잖아요. 스토미 다니엘스라고 성인 영화 나오는 그 여배우랑 뭐 성관계 가진 거 관련해서 뭐 입막음을 하려다가 뭐 돈을 좀 횡령하고 또 이런 문제가 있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트럼프가 지금 재판을 받고 있는데, 마침 왔는데 여기가 또 하필이면 차이나타운 근처네요. 그래서 차이나타운을 보고 있는데, 네, 뭐 곳곳에 한자로 써 있습니다. 근데 자랑스러운 건 여기 이제 Enjoy Korean Beauty, 그래서 한국의 미를 즐기세요, 이런 얘기도 있고, 옆엔 다 뭐 이제 차이나타운답게 뭐 한자로 많이 적혀 있죠. 차이나타운의 풍경을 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차이나타운도 옛날에 비해서 많이 좀 좋아졌다고는 하는데, 지난해 사망 사건이 좀 생겼죠. 한국인 여성분이 피살당한 사건이 있어서 아직도 좀 치안이 아주 좋은 곳은 아닌 것 같아요.